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재고 차량 할인 소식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을 구입할 때는 현금 일시불, 할부, 렌트, 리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떤 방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적용되는 할인 조건이 달라지고 최종 지출 금액에도 큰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렌트와 리스는 금리가 높고 이자가 비싸다고 생각하셔서 선뜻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재고 차량에 한해 렌트와 리스로 출고했을 때 더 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오히려 현금 일시불이나 할부보다 렌트로 차량을 출고한 뒤 만기에 인수하는 방식이 훨씬 저렴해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실제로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도 처음에는 현금이나 할부를 고려하다가 견적을 비교해 보시고 결국 렌트나 리스를 선택하는 경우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다만 재고라는 것은 한정되어 있고 실시간으로 소진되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견적은 참고용으로만 확인해 주시고 정확한 조건은 반드시 문의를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최근 장기렌트 시장에 새롭게 등장한 상품이 바로 보증금 100% 조건입니다. 현금 일시불로 차량을 구입하시려는 분들도 이 조건으로 견적을 받아보시면 최종 인수 비용이 현금 일시불보다 더 낮게 나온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반드시 보증금 100%를 넣을 필요는 없고 보증금을 20%나 30% 정도만 걸거나 무보증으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초기 자금 규모에 따라 월 납입료와 최종 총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고객님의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예시로 드리는 견적은 5년 기준으로 산출했지만 계약 기간을 6년이나 7년으로 늘리면 총 비용 차이는 더 크게 벌어집니다. 즉 계약 기간이 길어질수록 렌트와 리스의 장점이 더욱 두드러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장기 렌트의 중요한 장점 중 하나는 취득세, 자동차세, 보험료가 모두 월 렌탈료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추가 지출이 없습니다. 하지만 현금이나 할부로 차량을 구입하면 이 모든 비용을 따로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들어가는 금액이 훨씬 커집니다. 보증금 100% 조건의 장기렌트 견적서를 보시면 월 대여료, 보증금 여부, 만기 인수 가격이 모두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항목들을 종합해보면 최종적으로 지출되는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고 실제 계산을 해보시면 렌트 후 인수하는 방식이 얼마나 합리적인지 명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G80을 기준으로 설명드렸지만 이 원리는 다른 차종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현금이나 할부로 고민하시다가 렌트와 리스의 조건을 확인하고 방향을 바꾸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하, 허, 호 번호판을 단 차량들이 눈에 띄게 많아진 것이죠. 만약 렌트 번호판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신다면 약간 더 비용을 내더라도 리스 상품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는 다양한 재고 차량이 나와 있으며 캐피탈사마다 적용되는 할인 조건과 금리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하게 비교하셔야 합니다. 같은 차종이라도 금융사에 따라 수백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사의 조건을 직접 확인하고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과거에 견적을 받아보셨는데 너무 비싸서 포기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당시에는 할인 없는 조건을 받으셨거나 상대적으로 비싼 금융사에서 견적을 받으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제조사에서도 재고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 캐피탈사에서도 할인과 금리 인하를 직접 적용해 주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견적 상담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담당자가 직접 고객님의 상황에 맞는 조건을 설계해 드리고 만기에 차량을 인수할지 반납할지에 따라 구조를 다르게 설계해 드립니다. 초기 자금을 최소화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무보증 상품이나 소액 보증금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신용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신용자 전용 상품이 따로 있고 심지어 신용불량이나 개인 회생 중인 분들도 진행 가능한 금융사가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계약 중간에 차량을 교체할 수 있는 자유반납형 상품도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신차 할부는 구조가 단순하고 선택지가 제한적이지만 렌트와 리스는 금융사와 상품이 다양하기 때문에 고객님의 상황에 꼭 맞는 조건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현금이나 할부만 생각하시던 분들도 한번 렌트와 리스를 경험하고 나면 다음 차량 역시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과는 달리 지금은 제조사와 캐피탈사에서 동시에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 때로는 현금 일시불보다 더 저렴하게 차량을 출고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서둘러 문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최적의 조건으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이 만족하실 수 있는 합리적인 조건으로 차량을 출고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